스페셜티 커피의 인지도 향상을 위한 목적도 있었거든요. 발족했을 때.
네.
그래서 발족 1년 만에 처음엔 1% 정도의 인지도였잖아요.
네.
1년 후에는 3%, 그리고 수년이 지난 후에는 5%의 점유율을 가져가는 일 잘했어요.
네. 우리나라가 또 부심을 가진 게 하나 있네요. 부심을 가질 만한 거, 자부심을 가질 만한 한 가지.
뭐죠?
커피 품질을 결정하는 사람들을 Q grader라고 하거든요.
음.
Q grader가 한 1000 몇 명 돼요. 전 세계적으로.
음흠.
근데 그 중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몇 명인지 아세요?
얼마나 되죠?
300명이 넘어요.
와.
실제 한국 사람이 300명이 넘게 Q grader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네요. 전 세계 1,000명이면.
저도 이거 시험 보려고 했다 포기했거든요. 오히려 너무 어려워.
어.
그리고 자격증을 따기까지 비싸기도 하지만 일단은 커피 이제 품질이나 품종의 어떤 퀄리티를 결정하는 일이다 보니까 이게 상당히 미각에도 예민해야 되고요.
네. 아.
그리고 3년마다 시험 다시 봐야 돼요.
아이쿠.
갱신해야 돼. 제가 일부에서 얘기할 때 이 책이 역사의 반복이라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커피 세계사고요. 이 앞단에서 얘기하고 있는 얘기들은 이제 커피가 어떻게 발견되었고 중세시대 때는 어떻게 커피를 마셨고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어떻게 나왔다, 이런 세계사도 참 흥미로웠지만 사실 제가 더 흥미로웠던 부분은 뭐냐면 일본의 커피 세계사 관련된 부분이었어요.
음.
일본이 그 메이지 유신을 거치면서 커피를 먼저 받아들였죠. 우리나라보다 먼저. 일본 사람들도 차를 좋아했지만 아무튼 커피가 또 일본 사람들을 사로잡은 거죠.
음.
그 이후에 이제 우리나라는 해방이고 거기는 종전이겠죠. 종전 이후로 또 일본의 커피가 많이 전파가 됐거든요. 그러면서 소호 카페들이 등장했어요.
음.
소호 카페, 처음엔 개인 카페로 시작했는데 나중에는 이제 프랜차이즈로 커피가 발전을 한 거죠.
음흠.
그래서 대기업들이 경쟁적으로 프랜차이즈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1970년대, 80년대를 거치면서 프랜차이즈들이 다 정리가 됩니다.
음.
그리고 대기업이 직영을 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커피가 이제 샵이 아닌 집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홈 로스팅.
음흠.
그리고 카페도 이제 기술력이 없으면 살아남지 못하는 시대가 된 거죠. 요게 일본 커피 역사의 아주 간단한 줄기인데 참 우리나라의 현상과 닮아있지 않나요? 우리나라도 1990년대, 99년도에 스타벅스가 들어왔죠.
음흠.
그리고 97년도, 90년 후반부에 카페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렇게 뭐 흥하진 않았죠. 2000년 초반부터 커피 붐이 일기 시작하더니 2000년대 중반에 정말 장난 아니었거든요.
음.
지금까지도 카페 프랜차이즈가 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최근의 현상, 책에는 안 나와 있지만 뭔지 아세요?
제가 이제 카페 프랜차이즈 대표님들 많이 아는데요.
음흠.
어느 한 분도 괜찮다는 분들 만난 적이 없어요, 요즘에.
어떤 면에서 괜찮다는 거죠?
매출도 그렇고요.
음.
못 살겠다, 죽겠다, 힘들다 항상 하시거든요.
음. 음.
왜 얼마 전에 이거 대기업들도 정리하고 있잖아요. 사업부에서 정리 수순을 밟았죠. 일본에서도 똑같았더라고요. 똑같이 프랜차이즈가 이 커피 업계, 커피 산업을 주도하다가 결국에는 그 업체들 다 정리되고 대기업 직영 방법, 그리고 커피가 이제 집으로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음.
그래서 요즘에도 2, 3년 사이에 우리나라에 홈카페 이런 말 등장한 게 얼마 안 됐어요.
음. 그렇죠.
홈 바리스타 이런 말 등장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음.
그러니까 참 묘한 게 뭐냐면 역사는 역시 반복이야. 역사가 반복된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이런 역사학자들이 많이 있는 것처럼 남의 나라 역사 그리고 커피 역사를 보면서 아, 우리가 현재 어떻게 나아갈 방향이 있는 건지 이걸 고민해봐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리고 사실 커피 하면 스타벅스를 빼고 얘기할 수가 없죠.
스타벅스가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의 그 하워드 슐츠의 스타벅스로 탄생한 거는 1986년이었죠.
네.
사실은 스타벅스라는 이름의 커피숍은 1971년도부터 있었어요.
네.
근데 이때는 피츠 커피 앤 티처럼 커피를 로스팅해서 로스팅된 원두를 판매하는 그런 소매점이었었죠.
네. 네.
하워드 슐츠가 처음에 이때 우리 저 스타벅스 이야기 다뤘을 때 그때 했던 얘기가 생각나는데, 하워드 슐츠가 유럽의 어떤 소비자 제품 브랜드 그 회사에서 무슨 업무였더라?
네. 음.
그 업무를 담당하고 있었는데
음.
이 스타벅스라는 시애틀의 작은 카페에서 주문이 엄청 들어오는 거예요. 커피 기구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궁금해서 한번 가봤더니 딱 도착해서 커피 맛을 보고 완전히 반해버린 거죠.
음. 음.
그래서 아, 내 열정을 불사를 곳을 찾았다 해가지고 바로 그 이듬해에 스타벅스에 조인을 하게 되죠.
음. 네.
그러고 얼마 안 있다가 이태리로 출장을 가게 되면서 거기서 에스프레소와 라떼를 커피를 맛을 보고 완전히 반하죠.
음. 네.
그리고 거기에서 펼쳐졌던 카페 문화, 커피샵 안에서 사람들이 커피를 마시면서 바리스타와 대화 나누고 사람들끼리 여러 가지 즐거운 이야기를, 즐거운 시간을 갖는 그 제3의 공간, 제3의 공간을 만들자.
음. 음. 음.
그게 이제 하워드 슐츠가 가진 그런 신념이었잖아요.
맥을 제대로 짚은 거죠. 커피, 물론 커피 본질, 커피의 맛도 중요합니다. 근데 커피가 가지고 있는 어떤 기능 이외에 그 안에 담겨진 문화가 있거든요. 실제 책에서도 얘기하는 부분이 프랑스 혁명 그 당시에도 카페에서 많은 이야기들이 이루어졌어요.
그렇죠.
술집에서 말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술을 먹으면 취해. 근데 커피는 먹으면 먹을수록 정신이 또렷해지거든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하고 또 커피하면 느껴지는 그런 그 향수들이 있어요. 스타벅스가 집중한 게 커피 마신 동시에 이제 그런 문화인 거죠.
그렇죠. 제3의 공간으로서 역할을 하겠다.
네.
그래서 스타벅스 커피를 지금 저희가 굉장히 즐기고들 있는데 스타벅스가 이 커피 문화를 새롭게 가져온 부분이 이거였었죠. 에스프레소가 전 세계에 걸쳐서 널리 인정받고 보급되도록 그런 역할을 했고요.
음. 네. 네.
그리고 카페라는 공간적인 그 의미를 새롭게 부각시켜줬죠.
네. 자, 저희 공개 방송 이렇게 1, 2부로 나와서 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긴장됐어요.
음.
사실 저희가 편집으로 완성되는 방송이잖아요, 실용식당이.
네.
원래는 지미랑 저랑 대본 없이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서로 책을 읽어온 부분에 대해서 독서 토론하는 느낌으로 서로 얘기를 해요.
음. 네. 음.
그러면서 이제 편집하면서 좀 일정한 맥을 잡고 저희 방송을 완성하게 되는데 라이브로 이렇게 방송이 나가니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음.
너무 긴장되는 거예요.
게다가 오늘 우리가 준비한 대본은 보지도 않았어요. <laughs>
<laughs> 대본 좀 심했어.
그러니까 어, 네.
이게 지미가 대본을 썼거든요. 1부, 2부를 정말 이게 1부당 한 6페이지?
음, 음. 네.
그런데 지미, 잭, 지미, 잭 이렇게 대사를 다 적었어요.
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지미 1, 지미 2, 지미 1, 지미 <laughs> 이거 못하겠어요.
그쵸. 아, 그렇죠. 아, 하지만 뭐 저희 또 방송 재밌게 했고요. 떨렸지만 전 재밌었어요.
네네.
걱정이에요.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걱정이라고요.
뭐가요?
걱정이에요. 실물 다 공개됐어요. 이제 앞으로 우리 구독자 떨어질 일만 남았습니다.
그러게요.
죄송해요. 제 탓이에요.
아니에요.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것도 있는 법이죠.
그렇죠. 하지만 우리는 꿋꿋하게 방송할 겁니다.
그럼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 방송을 만든 목적이 있잖아요. 어제보다 아름다운 오늘을 만들고자 이 방송을 만들었죠.
그렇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기회로 모카 라디오에서 공개 방송도 할 수 있게 됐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향긋한 커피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저희는 실용도서 리뷰 맛집,
실용 식당입니다.
오늘도
질책하세요.